자, 그 다음에 89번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자, 그림과 같이 이게 지금 89번이 지금 이런 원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15인, 이게 15랍니다. 인 놈이 이렇게 있더라. 자, 15인 이 원을 5개의 부채꼴로 나눴더니 부채꼴의 넓이가 가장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이 5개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가 바로 이 가장 작은 부채꼴의 넓이의 2배가 될 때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는 K파이다. K의 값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등차 수열의 이론적인 것이 한 6개 정도 있는데 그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이런 문제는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자, 5개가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당연히 A, A 빼기 D, A 빼기 2D, A 플러스 D, A 플러스 얼마? 2D. 자, 이런 형태로 우리가 놔주면 되더라. 면적을 이렇게 우리가 놔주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것에 A 빼기 2D의 2배가 바로 가장 큰 A 플러스 2D하고 똑같더라 라는 뜻이에요. 한편 이 전체 원의 면적은 얼마가 되냐? 바로 15의 제곱 파이가 225 파이가 바로 이 원의 전체의 면적입니다. 따라서 이 5개를 다 플러스 해주면 뭐가 되냐고 바로 5A가 되겠죠. 따라서 A의 값은 5로 나누니까 5, 4, 20, 5, 25. 그러니까 A는 바로 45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 일단 값을 갖다 대입해주고 이쪽으로 이동해주니까 A는 이렇게 계산하고 이쪽으로 놓으니까 4, 6D 이렇게 돼요. 따라서 이걸 갖다 대입을 해주면 바로 뭐가 돼? 6D다라고 하는 건 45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D다라고 하는 것은 2, 3으로 나누니까 2가 되고 3으로 나누면 3, 1은 3, 3, 5, 15 이런 꼴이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지금 값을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뭐한다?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시오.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는 A잖아요. 따라서 뭐가 되더라? 갖다 대입해주니까 A 어디 있어? A 갖다 대입하니까 얼마? 45파이 플러스 2D 여기다 2를 곱하게 하니까 뭐가 돼? 15파이. 따라서 정답은 뭐가 되더라? 60파이가 정답이 됩니다. 이 문제는 글쎄요, 뭐가 어려운지를 잘 모르겠는데 이 다섯 개가 등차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을 때 이 다섯 개의 값을 이렇게 잡아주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